꼬꼬마 텔레토비 시간이에요.
곧이어 꼬꼬마 텔레토비를 시청하시겠습니다.
넓고 푸른 꼬꼬마 동산에 텔레토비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넷.
넷.
꼬꼬마 텔레토비.
꼬꼬마 텔레토비 시간이에요. 텔레토비 친구들 안녕.
보라돌이, 뚜비, 나나,
보라돌이, 뚜비,
나나,
뽀, 텔레토비,
텔레토비.
친구들 안녕.
안녕.
보라돌이, 뚜비, 나나, 뽀, 텔레토비,
텔레토비.
아이 좋아.
보라돌이,
뚜비, 나나,
야, 이것 봐, 보라돌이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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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텔레토비 친구들 이제 헤어질 시간이에요. 안녕.
아이, 싫어, 싫어.
바이바이 보라돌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뚜비.
바이바이.
바이바이 나나.
바이바이.
바이바이 뽀.
바이바이.
까꿍. 까꿍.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안녕 보라돌이.
안녕.
안녕 뚜비.
안녕.
바이바이 나나. 바이바이 뽀.
햇님도 집에 갈 시간이에요. 꼬꼬마 텔레토비 친구들 안녕.